삼계탕 만듭니다. 이 삼계탕은 인삼, 수삼을 발효시킨 흑삼 6년근짜리 하나 딱 넣고 흑마늘, 발효시킨 흑마늘 넣고요. 이 조미료, 발효미원이라든지 이런 조미료는 사용하지 않으려고 합니다. 시원한 국물 만들려면 넣나요? 그러나 일단 사용 안 하고 해볼게요. 삼계탕, 골드솔트 효소소금, 양념은 이거 하나입니다. 그걸로 끄시고요. 이 흑삼 6년근짜리 수삼 발효시킨 거, 흑마늘 이렇게 넣고, 연계닭은 아니고요. 이게 육호닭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. 조미료는 당연히 안 넣습니다. 다시 한번 강조. 조미료 안 넣어도 충분히 맛있습니다. 왜? 잘 끓이면은요. 이 발효된 흑삼, 흑마늘, 옻 이렇게 세 가지 들어가면은 다 맛있습니다. 그리고 이 옷이라는 게 사람들이 옷을 탄다라고 나는 옷 탄다 이렇게들 얘기하시는데, 발효된 옷은 절대로 옷이 타지 않습니다. 우록시올이 완전히 사라집니다. 거기에다가 또 오랜 시간 끓여서 달여주게 되면은 더더욱 옷을 안 타게 됩니다. 그래서 발효와 달임으로써 옷은 완전히 해결이 되었습니다. 보양식이죠. 보양식.